네, 앞에 차시에서 말씀드렸던 이 scatter plot, 즉 산점도를 그릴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래프의 종류를 우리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화면 조금 확대해서 보면 타입 P 하면 이제 기본적인 디폴트 값, 즉 점 모양의 그래프로 그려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타입 L 하면 선 모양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입 B 하면 점과 선, 이게 blend 된 거죠. 점과 선 모양의 그래프를 혼합해서 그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C 하면 이제 아까 그 B에서 점을 생략한 모형으로 이제 모양으로 나타내 줍니다. 그 다음에 뭐 타입 O 하면 점과 선을 중첩해서 그린 그래프 형태로 나타내 주고요. H 하면 각 점에서 X축까지의 수직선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주죠. 그 다음에 이제 뭐 S 하면 왼쪽 값을 기초로 계단 모양으로, 그러니까 stair 모양으로 연결한 그래프로 만들어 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의 종류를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의 모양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소위 라인 타입이죠. 0번부터 0번, 1번, 2번 이렇게 해서 총 7가지의 선 모양을 그릴 수가 있는데, 뭐 라인 타입이 0이다 하면 이건 blank입니다. 그래서 투명한 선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1번 라인은 실선, 2번 라인은 대시 라인, 3번은 이제 dot line, 점선이죠. 4번은 요 dot와 대시를 혼합한 형식의 그런 점선과 대시선이 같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5번은 이제 long, 긴 대시선이죠. 그리고 6번은 이제 두 개의 대시선으로 이렇게 나타내주는 그런 선 모양을 우리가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그 선이나 이런 기호에 대한 색깔을 우리가 지정할 수도 있는데요. 컬러 1 하면 이게 blue예요. 지금 기호에 대한 색 지정이 1은 검정, 2는 빨강, 3은 초록, 4는 파랑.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이건 이제 숫자에 따라서 컬러 코드가 이제 지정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파란색이다 하면 4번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1번 하면 검정색이 지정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포인트의 어떤 그 모양이죠. 모양을 선택을 할 때 어떤 이 점의 모양을 지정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의 배경색, 즉 background color를 결정할 때 BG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line width죠. 선의 굵기를 지정하는, 이때 선의 굵기는 이제 숫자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1번부터 뭐 이제 좀 숫자가 커질수록 굵은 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shakes라는 것은 점이나 문자를 그릴 때 점이나 문자의 굵기를 지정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산점도 포인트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여러분 뭐 0번부터 몇 번까지 있어요? 25번까지 있고 계속 커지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겨 사용하고 싶은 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산점도 그래프를 그릴 때 여러 변수 사이의 상관관계를 한 번에 확인하고 싶어요. 이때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있죠. 바로 pair 함수예요. 그래서 bar 하면 이거는 이제 분산을 이제 나타내는 거죠. 변수 이름이. 그래서 mpg하고 그 다음에 display하고 그 다음에 draft하고 그 다음에 weight라는 이 네 개의 변수 값을 요 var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값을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타겟이라는 요 변수에다가 아까 앞에서 지정했던 네 개의 대상 변수 값에 대한 것을 쭉 표시를 하라 해서 이것을 쌍으로 그려주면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는 이런 산점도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거를 좀 확대해서 다음 화면에 나타내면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main title로 multiplot이라는 main title을 줬고요. 왼쪽 축, 그 다음에 X축, Y축에 대한 축 레이블은 생략을 했습니다. 생략을 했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네 개의 변수 MPG나 또는 display나 또는 draft나 또는 weight라는 이 네 가지 변수를 중심으로 상대적인 어떤 산점도 그래프를 그린 거죠. 그죠? 그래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예를 들면 제일 왼쪽에 위에 있는 MPG는 어떻게 돼요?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MPG가 지금 요거죠. MPG가 좌측 레이블로 오고요. 그 다음에 하위에, 즉 Y축에 MPG가 있고 X축에는 X축의 어떤 값이 바뀌는 거죠. 디스플레이나 또는 드래프트나 또는 weight를 대상으로 해서 MPG에 대한 산점도를 그래프로 나타낸 거고요. 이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가 Y축 값으로 고정되고 X축 값은 MPG나 또는 draft나 weight 이런 데이터로 Y축, X축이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축에는 뭐 draft나 weight나 또는 MPG 값들이 변하고요. 반면에 Y축은 디스플레이 값으로 고정해서 이렇게 분포, 산점도를 나타낸 겁니다. 자, 이 밖에 그룹 정보가 있는 이변량 데이터의 분포도 우리가 분석을 위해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iris dataset에서 species라는 꽃의 종류 정보에 따른 뭐 petal length, petal width의 분포를 알아보는 요 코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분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코드를 작성을 해 주시고요. 코드 안에 지금 어떤 주석으로 설명을 해드렸죠. Iris.e라고 하는 요 데이터 프레임을 지정을 하고 여기에 앞에서 iris 함수에 있었던 요 데이터들을 옮겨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변수를 이용해서 앞에서 얘기한 두 가지 그 변수 값에 대한 분포를 우리가 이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에 소스 코드를 실행해서 실행된 결과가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는 이와 같은 결과가 나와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 소스 코드를 앞에 것을 작성을 하시고 화면에 보이시는 이 결과를 여러분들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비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림에 보면 예, setosa, 그 다음에 versicolor, 그 다음에 virginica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꽃 종류에 대한 그 꽃잎 폭과 그리고 꽃잎 길이를 축으로 해서 이렇게 scatter plot, 즉 산점도를 그래프를 표시한 거죠.
자, 앞에서 나타냈던 그 그래프를 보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정보는, 자, 붓꽃, 아이리시라고 하는 이 붓꽃은 꽃잎의 폭과 넓이에 대한 정보만 있으면 품종을 구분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 그림에서 보시면 품종에 따라서 분포되는 길이나 또는 꽃잎의 폭이 다 군집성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세토사라고 하는 품종은 꽃잎의 폭과 넓이가 다른 두 종류에 비해서 매우 작구나 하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버지니카라는 품종은 꽃잎의 폭과 넓이가 가장 큰 품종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지니카 품종과 그 다음에 버시컬러 품종은 데이터가 겹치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품종 구분이 명확히 안 되는 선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죠. 이처럼 어떤 주어진 수치나 그래프로부터 유용한 정보를 얻어내는 것이 결국 데이터 분석의 목적이라고 우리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도 이런 사항에 대해서 공감하시고 데이터 분석을 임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상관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상관이라는 것은 두 변수 x와 y가 있을 때 x와 y 간의 어떤 선형성, 즉 직선적인 그런 특성을 나타내는가를 우리가 측정하는 그런 통계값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계수를 우리가 R이라고 표시합니다. 상관은 영어로 correlation이에요. Relation, correlation이죠. 서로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관계수를 R로 하는데요. 이 R은 마이너스 1부터 1부터 1 사이의 값을 갖습니다. 즉, 그래서 R이 0보다 크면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냅니다. R이 0보다 작으면 음의 상관관계를 나타내요. 1이나 또는 마이너스 1에 가까울수록 상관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은요. 자, R 값이 마이너스 9다 하면 이렇게 어떤 직선성이 보이시죠? 마이너스 0.5일 때는 어때요? 직선성보다는 많이 이 상관도가 떨어져서 넓게 분포되고 있는 것을 알아볼 수 있죠? R이 0일 때는요. R이 0일 때는 아주 분산돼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의 값이 밑에 있는 그림처럼 R의 값이 1에 가까울수록 그 직선성이 더 명확해지고 있어요.
자, 이와 같은 상관 분석을 여러분들이 직접 코드를 작성해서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beers라고 하는 변수에 여러분들이 마신 <laughs> 맥주잔의 수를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A라는 학생은 5잔, B라는 학생은 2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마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var이라는 이 함수에는, 이 변수에는 그 포함된 5잔 마시는 그 맥주에 포함된 알코올 농도를 나타냈어요. 자, 그래서 5잔 마실 때는 0.1이라는 알코올 농도가 포함되어 있고 9잔을 마셨을 때는 0.19라는 알코올 농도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TBI라고 하는 요 변수를 지정해서 여기에 데이터 프레임에서 cbind로 beer와 어떤, 그러니까 마신 잔수와 알코올 농도의 상관관계 값을 결합을 시켜서 데이터 프레임으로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것에 대해서 이제 아까 이제 이 cbind라는 함수를 통해서 beer로 저장되어 있는 값과 그다음에 val로 저장되어 있는 그 두 벡터의 값을 열 방향으로 합쳤죠. 이렇게 합치고 나서 이제 그림으로 그리기 위해서 뭐 이렇게 val 하다 데이터는 tbi 하고 그다음에 res라는 것에다가 이렇게 쭉 산점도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선형 모델 회귀식을 recursive라는 것의 약자죠. RES는 이렇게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Bline이라는 것을 통해서 아까 구한 RES의 값을 이제 선형 모델을 가지고 산점도 위에 선으로 이렇게 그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R이라는 이런 함수를 이용해서 두 벡터 자료로부터 상관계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요 COR이라는 correlation 값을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구한 결과, correlation을 구한 값은 약 0.67970이라는 값이 얻어져서 약간의 직선성을 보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코드를 작성해서 실행을 시키셔서 그림과 같은 그런 그래프를 얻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선 그래프가 있어요. 이거는 예를 들면 월별로 지각생 추이를 나타내려고 해요. 이 선 그래프는 주로 시간 순서에 따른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month에서 1부터 12까지 지정을 하고요. 12달이죠. 그 다음에 레이트는 이제 매달 1월 달에 5번, 2월 달에 8번, 7월 달에, 아, 3월 달에 7번 뭐 이런 식으로 늦은 횟수를 나타냅니다. 자, 이것을 이제 plot으로 선 그래프로 그리려고 이제 plot이라는 함수를 써서 다양한 요소들에 대한 값을 집어넣고 그것을 이제 시각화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제 month나 레이트라는 이런 변수를 당연히 값으로 X축 데이터와 Y축 데이터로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main title은 rate 지각생이죠. Late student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선 타입은 그래프의 타입은 라인 형을 선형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선의 형태는 1번입니다. 1번 실선이죠. 그 다음에 선의 폭 LWD는 1이에요. 선의 굵기가 이제 1이라는 크기로 줬고요. 여러분, 이거 나중에 실험하시면서 요대로 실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값들을 바꿔가면서 여러분들이 그 값을 데이터 값을 바꿔가면서 또 두 번 실습을 해주셔야지 여러분 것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프를 나타내면 지금 여러분 그림에 보이시는 이런 그래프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제가 이제 타입 L일 때는 이런 선형으로 나타냈고요. 요 타입을 바꿔가지고 그림을 그렸어요. 이제 S라고 바꿨죠. 즉 계단형 그림으로 바꿔 놓은 겁니다. 계단형 그림으로. 뭐 어떤 main label이라든지 X축, Y축 레이블은 변화하지 않았고요. 그래프를 나타내는 그래프의 모양만 바꾼 거죠. 아까 라인 타입도 이제 뭐 숫자 1번부터 6번까지 뭐 실선이냐 아니면 점선이냐 파선이냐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선의 종류를 여러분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의 선 그래프를 그린 후에 그 위에 또 다른 선 그래프를 겹쳐서 그리는 수도 있는데요. 이런 방식들의 종류가 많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는 요 소스 코드를 작성해서 한번 결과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옵션의 값을 바꿔가면서 실습을 진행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 모든 학습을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